테이블. 이만하게 그리지.
<laughs>
거기 잘 보이지도 않는 사람 생각해야지.
아, 다시.
나이스.
나도 이렇게 하면서 약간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기둥, 기둥이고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게 사백육십, 아니 사백삼십사 맞나?
그러니까 기둥 사이즈가 다르더라고 보니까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시 볼게요.
이백구십 얼마짜리 같은데?
이렇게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가 육십육이고 여기가
거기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아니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대리석.
젠다이.
아.
네.
<laughs> 어? 짱.
그리고 여기가
그때 그때 계절 메뉴 아니면 변동사항 있을 때 게시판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음.
에? 아, 그런가요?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카페 컨설팅 해주고
근데 이제 게시판 이미지도 어떻게 좀 컨셉을 한번 좀 잡아볼 필요성이 지금 있거든요.
지금 전체적으로
카페 이게 체인점인가요? 혹시?
아, 패드에 저런 기능이. 아, 너무 좋지 않나요?
Flex입니다. Flex.
아, flex요? 아, flex. 안 선생님 피켓 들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낭, 낭만 여행사 이래가지고. 에?
우산 이렇게.
<laughs> 빨리 성사하십시오. 김 목사님 빨리 성사하십시오.
오늘의 일정은
자, 빨리. 아, 예, 앞에 다.
카페 투어인가요?
야, 예. 낭만 투어라고.
오늘도 신청드리겠습니다.
자, 가십시다.
아, 그래요?
아프다는 거 거짓말이구만. 안 아프시네.
오, 여기 아, 이런 데크 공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뭐 좀 잘 안 됐다고 트집 좀 잡으세요. 다시 해야 된다고.
아유, 처음에 이게, 아,
다 떴네.
트집 좀, 트집 좀 잡으세요, 빨리.
엉망진창이구만. 뭐야 이게?
다, 싹 다 다시 갈아야 된다고.
아, 이거 밑에 이렇게 떠갖고 있으면 됩니까, 이거? 아, 안 되죠.
아,
어, 진짜 이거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지적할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왠지 전에 생각이 나는데.
잊어버리십시오.
아, 그럴까요?
<laughs>
자, 들어가서 그럼 빨리 보시고 식사하러 갑시다. 배고픈데. 진짜 우리 또 저 관광, 관광 다니는 것 같습니다. 빨리 보시고 나오시도록 할게요.
이거 엠디에프예요? 얘도?
이거 합성목재.
아니 요거 요거 요거요.
합성목재요.
왜 이렇게 울룩 이렇게
입장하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니면은 바 테이블들을 보면 기존에 제작된 높이들이 판매되는 것들을 보면 높이들이 있어요. 음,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
아니.
아, 그럼요.
아, 아 근데 필름지가 문제네.
필름지 사갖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이거 저, 저 골목스님 건데 필름지 저 안 좋은 걸 사가지고.
응.
골목스님 팔만 원인가 구만 원 주고 사셨다고 하셨죠?
한 십만 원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저 한 놀래?
응. 그게 싸구려죠, 싸구려.
아, 얼마 안 하는구나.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이 몇십만씩 흉갑을 하는 거예요.
저렇게, 저렇게 많은.
아이. 이제 권목스님도 이제 썬팅하러 다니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제가, 제가 열어드려야 되겠다.